이화영 증인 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파티가 있었던 날짜 특정하고 있습니까? 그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증인이 이재명 대표를 가리켜서 뱀 같은 사람이라고까지 하면서 본인이 자백을 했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거짓말인가요?
사실이 아닙니다.
네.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의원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그 연어 술 파티에 대해서 자꾸 말씀하시는데 그 당시에 참여했던 교도관 34명 또 이화영 증인 본인이 의뢰했던 변호사 2분 전부 다 연어 술 파티가 없었다고 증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어 술 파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물어볼게요. 날짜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데 현재 술 파티가 있었던 날짜 특정하고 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6월 18일이나 19일일 것 같고요.
며칠이에요? 6월 18일이나 19일일 것 같아요.
예,
아니 잠깐 물어볼 게 많아서요. 장소는 그러면 검사실 옆에 그 진술 녹음 녹화실인가? 그거 맞습니까?
검사실에 딸려있는 영상 녹화실입니다.
참석자는 누구누구예요? 증인하고 검사하고 또 누구 있습니까?
검찰 수사관 2명하고 김성태, 방용철, 또 쌍방울 측에서 박상웅, 그다음에 박상민 씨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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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8명이 한 자리에 그냥 쭉 앉아서 먹은 거예요?
그 조사하는 테이블이 한 1.5m짜리 테이블 2개가 붙어 있는 방에서 빙 둘러 앉아서 술은 이런 종이컵에 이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투명하게
술은 얼마나 먹었습니까? 네. 그러니까 소주 몇 병 정도 먹었어요, 8명이.
소주를 갖다 놓고 따로 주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갖다 줬는데 그 쌍방울 직원이었는지 검찰 수사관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데 갖다 줬는데 거기에 마시니까 술이 되었습니다.
증인은 그럼 그럼 소주병이 아니라 그냥 이런 종이컵 같은 데다가 소주가 담겨 있었다 이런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걸 술 파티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저희들이 다 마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저는 뭐 입만 대고 안 마셨지만 김성태 씨 같은 경우 마시고 난 다음에 또 채워주고 채워주고 그래서 술을 계속 마셨습니다.
네. 몇 분이나 먹었습니까?
몇 분 말씀이십니까?
네, 몇 시간 먹었어요?
한 2시간 정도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몇 시부터요, 저녁에?
정확한 시간은 제가 확정할 수가 없는데 대략 한 저희가 끝나서 6시 반이나 7시 사이에서부터 들어가기 9시나 11시 뭐 이때쯤, 그리고 그때는 그 김성태 씨가 얼굴이 벌게져 있어가지고
좋아요. 그럼 교도관은 어떻게 나가도록 했습니까?
교도관은
다 교도관들이 다 여러 명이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어디가 있었어요, 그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도관들은 그 영상 녹화실이 유리벽으로 가로막혀 있어가지고 그 유리벽 바깥에서 그냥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하얀 종이컵에 들어가 있는지 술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설주완 이한희 변호사는, 그러니까 교도관들은 목격을 했어도 종이컵에 있었기 때문에 술이 아닌 걸로 봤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뭐 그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설주완 이한희 변호사는 왜 못 봤어요?
설주완 이완희 변호사는 그때 없었습니다.
그러면 술자리 다 끝나고 교도관은 누가 불렀습니까? 그럼 교도관은 그 장소 바로 근처에 있었던 거예요?
아니, 교도관은 바로 그 투명 유리 바로 앞에 있었다니까요. 바로 우리 방 앞에.
네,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러면 술을 증인 말대로 계속 그 따라서 먹고 나면 갖다 주고 먹고 나고 갖다 주고 하려고 그러면은 소주가 들락날락 해야 되는데 그거를 교도관들이 못 봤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소주를 그 무슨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페트병 같은 데다가 미리 담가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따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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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습니다.
좋습니다. 연어 술 파티는 한 차례입니까?
한 차례입니다.
네. 지금 연어 술 파티랑 그 짜장면 가지고 자꾸 회유 협박 말씀하시는데 김성태 증인이 엊그저께 증인의 재판에 나와가지고 아니 초등학생도 아니고 짜장면 얻어먹었다고 그 압박받아서 그 큰 거를 자백한다는 게 말이 되냐라고까지 했는데 김성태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김성태 씨는 그런 거 한 번뿐만이 아니고 여러 차례, 그러니까 거의 수원구치소에 있으면서
아니, 거짓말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러면 김성태는 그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증인이 이재명 대표를 가리켜서 뱀 같은 사람이라고까지 하면서 그런 얘기까지 하면서까지 본인이 자백을 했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거짓말인가요?
사실이 아닙니다.
네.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증인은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의 보좌관 출신이죠. 광장이라는 조직 아시죠?
의원님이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아, 광장이라는 조직은 아세요? 모르세요?
보좌관 출신 아닙니다.
아, 보좌관 출신 아니라고 치고 광장이라는 조직은 어떻게 아세요?
예. 광장?
네.
광장은 이해찬 전 대표님이 오래전부터 서점 이름도 광장이고, 광장에 대해서 뭘 아냐는 겁니까?
그러니까 증인이 아냐고 물었습니다. 네. 광장 조직에 대해서 사무실에 가봤나요?
광장 조직은 이해찬 대표님이 한창 광장 조직을 만들었을 때는 언제를 지칭하시는 겁니까?
본인이 평화부지사 할 때요.
아, 그때는 광장이라는 조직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없었어요.
네.
김성태 아까 녹취록을 보면 김성태가 저번에 녹취 들으셨죠? 김성태 증인 주장은 그거예요. 김성태가 증인을 없는 사실도 지어내서 압박했기 때문에 그게 두렵다 이런 건데 김성태는 광장이라는 조직을 어떻게 알고 김성태가 광장 조직을 언급하면서 증인을 압박합니까?
광장이라는 거는 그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네.
근데 증인의 녹취록에 보면 김형태 변호사한테 명시적으로 얘기하잖아요. 광장이라는 조직에 돈을 댔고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이제 그때 그 김형태 변호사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그런 식의 표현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건 지어낸 거예요. 그럼 김성태는 광장이라는 조직에 돈을 댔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김성태가?
아니, 없습니다. 김성태가 광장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사무실 비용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왜 증인이 김형태 변호사는 오히려 증인의 변호인인데 그 지어내서 없는 말도 지어냈다는 얘기예요?
잠깐 정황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잠깐만 조금만 더 물어보고요. 그 여기 보면은 구체적인, 아까 그때 녹취록에 보면 구체적인 액수도 좀 나오고 있고, 이 지사 쪽, 이재명 지사 쪽에 후원금을 냈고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것도 증인이 지어낸 것입니까? 아니면 김성태 회장으로부터 구체적인 액수를 들은 것입니까?
김성태 씨가 그렇게 많이 강조를 했으면 저한테 후원금을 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선 당시에 후원금을 냈는데 그것이 뭐 자기가 액수가 얼마다. 그리고 그것을 뭐 정확하게 저는 기억나지 않는데 뭐
그 구체적인 액수가 얼마였어요? 아니, 증인이 진정으로 두렵다라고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기억나지 않는데 그 뭐 녹취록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기억나지 않는데 그렇게 했었던 것들이 전반적으로 김성태가 너무나 많은 허위 진술을 하기 때문에 그런 허위 진술의 흐름이 상당히 걱정스럽다 이런 취지의 얘기죠.
좋습니다. 그리고 증인의 녹취록을 보면 적어도 하나의 팩트는 있다라고까지 본인이 두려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하나의 팩트가 무엇입니까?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후원했다, 후원했고 그 후원한 것에 대해서는 사실인 것 같아 이런 거죠.
네. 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